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폴란드 전투기 러시아 드론 격추 확전 일촉즉발 지금 이 뉴스라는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와이티엔 권영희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오늘 지금 이 뉴스는 폴란드 전투기가 러시아 드론 격추에 확전 일촉즉발이라는 기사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공습을 강화하면서 확전 우려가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회원국인 폴란드는 현지 시간 십 일 영공을 침범한 러시아 드론을 향해 전투기를 출국시켜 격추했다고 밝혔습니다. 폴란드군은 영공에 진입했던 드론 일부가 격추되었다고 하면서 잔해로서 추락 가능성이 있는 지점들을 수색하고 찾아내기 위한 노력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수색 작업이 완료될 때까지 국민에게 자택 내에 머물 것을 당부했습니다. 폴란드군은 러시아가 드론을 이용해 우크라이나 영토를 공격하는 과정에서 자국 영공을 전례 없이 침범했다고 하면서 이것은 우리 국민 안전에 실질적인 위협을 가하는 공격행위라고 비난했습니다. 도널드 투스크 폴란드 총리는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군 지도부, 국방부 장관, 대통령과 계속 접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코시니아크 카미스 국방장관은 나토 지부와 이번 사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연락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폴란드가 나토 일부인 자국군을 동원해서 러시아 군사 자산을 직접 타격한 것은 이례적인 긴장 고조로 관측되기도 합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서부를 깊숙이 공격하는 과정에서 드론이 인접한 폴란드로 넘어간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러나 비비씨 방송에 따르면 이번 드론 격추와 같은 폴란드의 군사적 개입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나토 동맹국들은 우크라이나전에 직접 개입하게 되면 분쟁이 서방과 러시아의 대결로까지 확대될 수 있는 까닭에 무력 사용에 극도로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해 왔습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나토는 한 동맹국이 공격받으면 전체가 공격받은 것으로 간주해서 대응하는 집단 방위체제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동맹국과 러시아의 군사 충돌을 자체가 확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대한 위험이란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토는 물론 미국까지 어떻게 반응할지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